최근 대한민국의 인기 가수 박지현이 겪은 충격적인 사건이 팬들 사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. 그가 경험한 이 사건은 단순한 팬의 접근을 넘어서 인간의 심리와 유명인의 일상이 얼마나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박지현은 최근 한 남성 팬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위협을 받았습니다. 그 남성은 박지현을 끝까지 따라다니며 그의 개인적인 공간을 침범하려 시도했습니다. 이 남성은 단순히 팬의 열정이나 애정을 넘어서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. 박지현은 이 상황을 당혹스럽고 심리적으로 매우 충격적인 경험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. 이 사건의 심각성은 단순히 유명인으로서 겪는 팬의 접근을 넘어서 그가 얼마나 위협을 느꼈는지에 있습니다. 박지현은 그런 상황을 처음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가 인지하지 못한 채 점점 더 많은 팬들, 특히 여성 팬들로부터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. 팬들은 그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가까이 다가가려 했지만 일부 팬들은 그 경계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. 이는 박지현에게 큰 스트레스와 불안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이 사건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두 명의 서울경찰관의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입니다. 경찰은 신속하게 상황을 제어하며 박지현을 위협하던 남성을 무사히 제압하고 그를 경찰서로 연행했습니다. 그들의 전문적인 대처 덕분에 박지현은 더 이상의 신체적, 정신적 피해를 입지 않게 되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. 유명인으로서의 삶이 가져오는 정신적 부담과 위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수 있습니다. 팬들의 사랑은 때때로 무섭고 그 경계를 넘어서는 행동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박지현의 팬들은 이제 그가 겪은 공포와 혼란을 이해하고 앞으로 더 큰 관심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. 박지현이 겪은 사건은 단순히 그 개인의 일이 아닙니다. 이는 현대사회에서 유명인들이 겪는 위험한 현실을 보여주는 경고입니다. 우리는 팬이라는 이유만으로 타인의 공간을 침범하거나 그들의 삶을 위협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. 이제 우리는 그들의 개인적인 경계를 존중하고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. 박지현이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, 그리고 그의 팬들이 어떤 방식으로 그를 지지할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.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모든 유명인들이 겪는 현실을 다시금 조명하게 만드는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. 박지현이 겪은 사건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고 위협적인 순간이었지만 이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가 반드시 고민해야 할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바로 팬과 유명인 간의 경계에 대한 문제입니다. 팬들은 사랑과 열정을 바탕으로 그들을 응원하고 지지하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지나쳐 불편함이나 위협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.
박지현처럼 뛰어난 재능과 매력을 가진 인물이 유명세를 얻으며 그들의 삶은 무대 위의 화려함을 넘어 더 많은 도전과 고통을 동반하게 됩니다. 그들의 개인적인 공간과 자유는 종종 침해받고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. 박지현이 겪은 사건은 그가 경험한 심리적 충격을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사례입니다. 그가 두려움과 혼란 속에서 겪었을 감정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. 이제 우리는 박지현과 같은 유명 인물이 겪는 위험을 더 깊이 이해해야 할 때입니다. 단순히 팬의 응원은 아름다운 것이지만 그 선을 넘어서서는 안 됩니다. 유명인에게 팬들은 늘 존재하는 기둥이지만 그들이 쌓아온 이미지와 삶의 모습은 보호받아야 할 개인적인 영역입니다. 박지현이 겪은 사건에서 중요한 점은 팬들의 사랑이 때때로 집착이나 과도한 기대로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특히 최근 박지현은 여성 팬들뿐만 아니라 남성 팬들까지 많은 관심을 받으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그의 일상에 지나치게 가까워지려고 시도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건강한 팬 문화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팬들은 자신의 사랑을 진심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그 사랑이 상대방에게 부담이나 두려움을 주지 않도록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. 유명인 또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이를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팬들과의 관계에서 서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상호 존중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건강한 관계가 만들어질 것입니다.